안녕하세요. 연극 그때도 오늘에 출연 중인 배우 이희준.
네, 오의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딸기라떼.
반민초. <laughs>
<laughs> 전 딸기라떼를 제일 좋아합니다.
반민초네. 반민초입니다. 사실 민초를 오늘 와서 알았어요.
전 백성들하고 백성들이 아닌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쌀떡.
밀떡.
음.
밀떡이 좀 쫄깃쫄깃하고.
소화가 안 돼.
아.
하나, 둘, 셋.
여름.
가을. <laughs>
아니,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고요.
평생 여름도 평생 겨울도 다 지옥인데.
하지만 그 지옥 중에 하나만 꼭 골라야 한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이 여기 룰이 그건가 봐요.
너무 슬프지 않아? <laughs>
여기 룰이 그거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어중간한 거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여름, 겨울.
여름.
억지로 억지로 여름. 아, 전에는 저는 겨울이 좋았거든요. 근데 뭐 특히 촬영하거나 이럴 때 여름 촬영, 겨울 촬영하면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겨울 전에는 여름 촬영이 좀 더 힘든 것 같아서 땀이 많아서. 근데 요즘에는 추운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둘 중 하나 고르라면 여름.
평생 오늘 하루만 반복하는 삶과 평생 죽을 수 없는 삶.
왜 이렇게 슬픈 거 슬퍼요? 왜 이렇게 좀 암울하네? 왜 그래요? 왜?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평생 <laughs> 어떻게 평생 오늘이 반복돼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노력해서 좀 그 오늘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뭐,
근데 평생 사랑하는 사람 못 보는 건 좀 힘들 거. 혼자 계속 사는 건 의미가 없을 거야.
저도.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팔만 대장경 다 읽기, 대장 내시경 팔만 번 하기.
네.
저는 팔만 대장경 다 읽기.
하나, 둘, 셋.
대장 내시경 팔만 번은 매일 해야 되는데 좀 아프지 않을까요?
꼭 해보고 싶은 것은?
상대방이 의식이에요?
네, 그쵸.
뮤지컬. 저 의식이가 노래 잘해서 너무 부럽거든요.
저 연극 배우인데. <laughs>
<laughs> 뮤지컬 주인공도 하고 하니까 공연 볼 때마다 부럽더라고요. 노래도 잘하고 뮤지컬도 할 수 있고.
근데 형이 노래 더 잘하거든요. 아마 조만간 또 뮤지컬 무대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또.
뮤지컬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
뮤지컬을 삼십 대 초반부터 오디션을 봐서 다 떨어졌어요.
저는 사실 뭐 형이랑 어떻게 보면 비슷하게 살고 있어서 연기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또 가정이 있고 아이가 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어떤 형의 아티스트적인 면이 저보다 훨씬 많으셔가지고 형처럼 좋은 글, 좋은 것들을 많이 보고 그림도 형 엄청 잘 그려서 내가 생각하는 걸 그림으로 담아내보고 싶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형 같은 하루를 다 지내보고 싶다? 형의 하루를 살아보고 싶다.
네, 이월 이십일까지 그때도 오늘 연극, 어, 공연을 합니다.
어, 정말 연기 잘하는 배우들이 모여서 하는 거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서경대 공연예술센터 스콘 이 관, 예, 이월 이십일까지 저희 뭐 늘 어떤 작품을 하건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건 맞는데 이번에 특히나 정말 열심히 의미 있는 공연으로 만들어보자 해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오신 걸음이 헛되지 않게 저희가 좋은 공연으로 보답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 이답니다. 음. 네.